일과 인간관계에 치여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어느새 시간은 훌쩍 지나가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기관리의 열풍과 동시에 노화를 늦추는 방법에 대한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오면서 조금이라도 더 젊게 살기 위해 노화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화의 원인과 증상, 최근 연구를 바탕으로 노화를 조금 더 늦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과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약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적으로 혹은 인지적으로 퇴행되는 과정을 노화라고 합니다. 이를 조금 더 과학적으로 정의하자면 시간이 갈수록 줄어드는 세포수에 의해 분자구조와 일련의 반응 과정이 바뀌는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서는 노화의 원인에 대해 자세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노화가 일어나게 되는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람이 늙지 않고 오래도록 살기 위해선 우리 신체의 변형을 유발하는 세포의 노화를 막아야 하는데요. 세포가 노화되면 재생 능력과 장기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된 것이 바로 텔로미어입니다. 최근 노화의 원인으로 제기되고 있는 텔로미어는 염색체의 말단부에 존재하는 입자로 세포의 염색체 끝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비유하자면 신발끈을 보호하기 위해 끝에 감아놓은 플라스틱 마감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면 세포 염색체를 보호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몸의 60조 개가 넘는 세포가 줄어들면서 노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세포의 노화로 세포 수가 줄어드는 속도는 유전적인 정보나 생활습관 및 식습관, 영양 밸런스에 따라 다릅니다. 관리에 따라 충분히 세포수가 줄어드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노화 증상은 빠르면 20대부터 늦어도 30, 40대부터 서서히 진행되는데요. 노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1차적, 2차적, 3차적 노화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일어나는 1차적 노화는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노화 증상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증상이 1차적 노화에 포함되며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시력과 청력의 감퇴, 흰머리, 굽은 등, 체구 감소, 신체 기능 저하 등이 있습니다. 2차적인 노화는 나이와 상관없이 나타나는 노화를 말하는데요. 특정 신체 부위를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혹은 사용하지 않아서 생기는 질환적 노화를 의미합니다. 2차적 노화의 예로 운동선수들의 몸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유명한 축구선수인 박지성의 약한 무릎도 2차적 노화로 볼 수 있습니다. 3차적 노화는 주로 사망 직전에 나타나는 신체적, 인지적 변화를 말합니다. 행동적 기능 및 인지적 기능, 사회적 기능이 빠르게 쇠퇴하면서 죽음에 임박했을 때는 이 기능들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때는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3차적 노화를 체감하게 되는 순간 병상에 누워있거나 수면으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유전공학의 발전으로 20대의 신체로 200살까지 사는 시대가 올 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삶은 태어나서부터 죽음으로 향해가는 비가역적인 시간의 연속이며 노화는 그 과정이라 말할 수 있는데요. 최근 노화에 대한 이런 철학적인 개념을 뒤바꾼 실험이 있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쥐 노화 실험인데요. 쥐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에게는 돌연변이를 일으키지 않고 DNA가 접하는 방식만 변화시켜 노화를 2배가량 빠르게 진행되도록 하였습니다. 나머지 한 마리는 성체세포를 배아줄기세포 단계로 만드는 데 사용했던 야마나카 전사인자의 일부를 혼합한 칵테일을 주입하여 경과를 지켜보면서 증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한 마리는 급격하게 노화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나머지 한 마리는 놀랍게도 노화 속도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 오히려 젊어졌습니다. 이 연구를 총괄한 하버드 의대 블라바트니크 연구소 싱클레어 교수는 노화는 비가역적으로 몸의 건강을 잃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인체의 본체에 리셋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백업 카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실험으로 기존의 노화에 대한 철학적 패러다임이 바뀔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생명의 탄생과 죽음이라는 자연의 섭리를 인류의 기술로 제어할 수 있는 날이 머지않았으며 곧 유전공학의 발전으로 우리가 만화영화나 소설에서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던 영생이 가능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완벽하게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개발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노화의 속도를 줄이는 방법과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벼운 운동. 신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2차적 노화의 원인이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적당한 운동은 신체의 활력을 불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벼운 조깅이나 걷기와 같은 무리하지 않는 유산소 운동은 활력뿐만 아니라 심폐지구력 및 근지구력의 향상에도 도움이 되므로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올바른 식습관 및 노화에 좋은 음식 섭취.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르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건강을 해치는 술과 탄산음료, 흡연은 지양하는 것이 좋으며 기름지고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은 가능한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통해 신체의 바이오리듬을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같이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첫 번째, 딸기와 오이. 딸기와 오이에는 피세틴이라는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세틴은 항산화 효과와 항염증 효과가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수치, 지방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당뇨와 치매에도 좋은 성분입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와 아보카도. 브로콜리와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니코틴아마이드 모노뉴클레오타이드라는 물질은 신장의 손상과 신경의 퇴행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어 노화를 늦추어줍니다. 세 번째, 등푸른 생선. 나이가 들면 노화로 인해 인지적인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등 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불포화지방산인 DHA나 EPA는 기억력 개선 및 뇌의 기능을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오늘은 노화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